네, 안녕하세요. 노과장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 벤츠 ML350 차량입니다. 차량이 06년식입니다. 2006년식인데 외관 디자인 쪽으로 보면 디자인부터 포스까지 진짜 압도적입니다. 너무 이뻐요. 지금 뭐 짱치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이게 진짜 그 전성기 벤츠 엠블럼인 것 같아요. 2006년식 차량의 전동 트렁크 드러나 보셨습니까? 역시 벤츠네요. GL이랑 비교했을 때도 그렇게 큰 사이즈 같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차 덩치 때문에 트렁크 용량은 충분할 것 같네요. 엔진 정말 조용합니다. 내부로 들어와 봤어요. 2006년도 차량이잖아요. 일단 시트 보면 와, 가죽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우리나라 차량은 이때 거의 다 직물 시트 많이 썼어요. 근데 가죽 시트인데 가죽도 지금 거의 벤츠 차량에 들어갈 만큼 가죽 상태 진짜 좋습니다. 네. 연식 생각하고 차량 보고 있는데 너무 이쁩니다. 실내 진짜 너무 클래식하고 옛날에 벤츠 타시고 싶었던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송풍구 디자인부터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핸들, 계기판까지 정말 이쁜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선루프까지 탑재된 모델입니다. 네, 옵션 일단 한 개씩 봐볼게요. 이때도 기어는 여기 핸들 뒤쪽에 있고요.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블루투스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추가로 안드로이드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부분도 신품으로 갈아놨고요. 전동 트렁크 아까 보셨지만 잘 되고요. 연도 생각하고 계속 봤을 때는 진짜 옵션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뒷좌석 왔는데 저도 너무 놀란 게 시트가 <laughs> 소파예요. 저 이거 보세요. 눌리는 거 너무 푹신합니다. 진짜. 차량 20년 정도 됐습니다. 엔진 좀 열어봤는데 너무 조용해요. 진짜 과장하는 게 아니고 너무 조용합니다. 지금 나오는 SUV랑은 혈통 자체가 다릅니다. 이 차량은 V6 6기통 엔진 사용하고 있고요. 연식 2006년식에 키로수 18만 6천 킬로, 가격은 790만 원입니다.